목감기에 걸려 열이 나고 목소리가 잘 안 나와 업로드가 늦어져 죄송합니다. 오늘은 미어캣 켈로그가 유튜브 싱글벙글 채널에 출연하는 날입니다. 서울에 있는 동물병원에 다양한 동물들이 모인 데서 켈로그에게 동물 친구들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서울로 우다닥 달려갔습니다. 사실 이날 선약이 있었는데 약속을 지키지 못했음에도 이해해준 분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립니다. 안 맡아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습니다. 동물병원에 도착하여 대기하는 동안 많은 출연진들과 스태프들에게 이쁨받는 켈로그.
한 다음에 일로 아니, 계산은 없어요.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한 번 더 입장하고 다시 입장하는데 이번엔 켈로그가 어깨 위로 올라갔어요.
좋아요, 좋아요.
뒤이어 다른 동물 친구들도 촬영을 마치고 평소 좋아하던 동물 유튜버 냥이 아빠님네 도담이도 만났어요.
어, 그러면 수희님 봐주세요. 수희님, 라쿤, 미역.
다른 동물 친구들과의 단체 촬영을 준비하는 중이에요. 켈로그를 안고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단순한 씬이었는데도 저는 카메라에 찍히는 건 아직도 어색하기만 합니다. 오늘의 교훈. 프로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멀다. 비록 제 연기력은 개똥이지만 괜찮아요. 저희 채널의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켈로그니깐.